근데 헌법재판소가 그 요건을 더 가중시켰어요.
네.
직무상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가지고는 안 됩니다. 직무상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을 해야 됩니다.
네.
그렇게 헌법재판소가 확립을 했거든요. 검사 탄핵을 지금 막 한 사람 벌써 했고요.
네.
어제 하려다가 안 됐지 않습니까?
네.
이정섭 그 수원지검의 제2차장검사는 현재 뭘 맡고 있느냐? 예, 이재명이의 대북 송금 사건, 법카 사건, 후원금 쪼개기 사건을 총괄하는 사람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원에서 차장을 하면서 총지휘를 하니까 민주당이나 이재명한테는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, 이 사람이. 이 사람 이정섭 차장이요.
네.
또 하나는 수원지방법원은 서울과 다릅니다.
네.
김명수 대법원이 거기까지 손을 못 미쳤어요.
네.
김명수가 중앙지법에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김명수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이 서울은 좀 커버를 했는데 수원은 생각도 못했던 거예요.